이번 시간에는 조합 문제 한번 풀어보겠습니다. 조합은 반드시 공식으로 문제가 한두 문제 정도가 나오기 때문에 이 공식들을 정확하게 알고 있어야 돼요. 자, 조합이라는 것은 어떻게 계산을 해야 되냐면 바로 순열에서, 순열에서 순서를 제거하는 방법으로 계산을 합니다. 자, 순서를 제거하는데 빼기를 해서 제거하는 게 아니라 나눗셈을 해서 제거를 하는 거예요. 그래서 자, n개 중에서 알개를 그냥 선택만 한다. 순서 있게 나열하는 게 아니라 선택만 한다고 했을 때 n개 중에서 알개를 선택해서 나열한 다음에 그 알개의 순서를 제거한다. 이렇게 외워야 됩니다. 자, 그리고 이 번 공식은 어, 직접 수로 한번 써보겠습니다. 십 씨 사는 열 개 중에서 네 개를 선택하는 경우의 수는 자, 십 씨 육과 같다. 열 개 중에서 여섯 개를 선택하는 경우의 수와 같다는데 이 육은 어디서 나왔냐면은 바로 십 빼기 사를 해서 육이라고 나왔습니다. 과연 얘가 왜 같으냐 하면 십 씨 사는 자, 십 씨 사는 십 피 사에 사 팩토리얼을 나눈 거고, 자, 그리고 십 씨 육은 십 피 육에 육 팩토리얼을 나눈 거예요. 그러면 십 피 사는 십구, 팔, 칠이라고 쓸 수 있고 얘를 사, 삼, 이, 일로 나눈 거고, 자, 십, 십 피 육은 십구, 팔, 칠, 육, 오 이렇게 여섯 개를 쓴 다음에 육, 오, 사, 삼, 이, 일 이렇게 나누니까 우변에 육과 오가 약분이 돼서 사라져서 바로 좌변과 우변의 모양이 똑같아집니다. 그래서 두 번째 공식, 자, 엔씨알은 엔씨엔 마이너스 알과 같다라는 공식이 나오고, 세 번째 공식은 파스칼의 삼각형이라는 게 있습니다. 이제 나중에 배우게 될 건데 파스칼이라는 수학자가 삼각형을 하나 생각해냈는데 어떤 삼각형이냐? 영 씨 영이 제일 꼭대기에 있고, 그리고 일 씨 영, 일 씨 일, 그리고 이 씨 영, 이 씨 일, 이 씨 이, 그리고 삼 씨 영, 삼 씨 일, 삼 씨 이, 삼 씨 삼 이런 식으로 만들었을 때 이 파스칼의 삼각형에서 역삼각형이 의미를 가진다라는 게 의미예요. 무슨 말이냐면은 여기 보면 이 씨 영과 이 씨 일을 이 씨 영과 이 씨 일을 더한 게 바로 밑에 있는 삼 씨 일과 같다가 바로 세 번째 공식입니다. 자, 그리고 n개 중에서 한 개도 안 뽑는 경우의 수가 한 개고 n개 중에서 n개를 모두 다 뽑는 경우의 수도 한 개다. 요것도 좀 외워주면 좋겠습니다. 자, 그래서 반드시 공식을 자, 이해를 하고 암기하고 있어야 됩니다. 자, 그러면 일 번 문제 한번 풀어보면 삼 곱하기 자, n 플러스 일 씨 삼은 자, n 플러스 일, n, n 마이너스 일 이렇게 세 개를 써주고 분모에 삼, 이, 일을 써주면 됩니다. 빼기 사 곱하기 엔 씨 이는 분자에 n, n 마이너스 일이라고 써주고 분모에 이, 일이라고 써주면 얘가 영이니까 자, 얘는 이제 써보면 어떻게 쓸 수 있냐 하면 삼은 약분되고 그리고 어, n 곱하기 n 마이너스 일, n 곱하기 n 마이너스 일로 묶어주겠습니다. n 곱하기 n 마이너스 일. 그러면 어, 이분의 이분의로도 묶어줄 수 있겠네요. 이분의 n 곱하기 n 마이너스 일로 묶으면 첫 번째 이 좌, 왼쪽 항에서는 n 플러스 일이라는 부분이 남을 거고 오른쪽에서는 빼기 사가 남으니까 는 영이라고 하면 바로 얘가 영이 되면 되는 거예요. 자, n 플러스 일이 사가 돼야지 영이 되니까 n이 삼이 되면 됩니다. 자, 그 n이 일이 되면 어떻게 되는지 한번 해보겠습니다. n이 일이 되면, 음, n이 일이 되면 뭐가 안 되냐면은, 자, 여기에 n 플러스 일 씨 삼인데 n이 일이면, 일이면 이 씨 삼이 되는데 두 개 중에서 세 개를 뽑을 수 없기 때문에 반드시 r이, r이, r 부분이 앞에 c 앞에 있는 얘보다는 작거나 같아야 돼요. 그래서 일이나 영은 n의 값으로 어, 선택할 수 없습니다. 정답은 삼입니다.